지금 이제 동아시안컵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도 그렇고 어 지금 이제 경기 일정들이 좀 조율되고 있죠.
음.
막 K리그 원도 그렇고 여자 어, 국가대표팀도 그렇고.
음. K리그는 어쨌든 십삼 일 날 토트넘과의 경기 그 끝난 이후에 동아시아컵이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케이 원은 휴식기에 들어갔고 케이 투는 진행을 합니다.
네, 그렇죠. 예.
예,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뭐, 뭐 홍콩, 중국, 일본 요렇게.
중국, 일본, 네, 이렇게 네 개 국가가 우리나라까지 해서 네 개 국가.
음. 아, 진짜 박은선 선수가 요번에 대표팀에 이름을 올렸잖아요. 그렇죠? 와, 박은선.
진짜 와.
<laughs> 참 논란의 대상이었잖아요.
지금 거의 황, 황혼을 하게 지금 거의
야, 지금 나이가 한 마흔 살 되지 않았습니까?
지금 한 서른여섯인가 일곱 이렇게 됐다고 들었는데.
와, 어우, 소만산한테님이 진짜 막 그런 것 같아요. 저도 개인적으로 박은선 선수가 이번에 대, 어쨌든 태극마크를 달았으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조금은 아쉬운 건 저도 타격형 포워드 있잖아요. 그런 선수가 없는 것이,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 다른 팀의 여자 그 세계적인 어떤 그 팀들 보면 진짜 힘 있는 포워드들이 좀 있거든요. 근데 우리가 그동안에 대표팀에서 보면 그 자리에 좀 나는 공백은 좀 있다고 생각해요.
음.
뭐 다른 저 자리에도 충분히 그럴 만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가장 고민거리, 그 콜린벨 감독도 그 자리에 이 박은선 선수를 아마 고민을 많이 한 것 같고, 또 박은선 선수가 또 이렇게 대표팀에 또 승선한 거에 대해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우리 대한민국 여자 축구 대표팀에게는 어, 저 좋은 어떤 선수, 저 선수를 선발했다고 좀 볼 수 있습니다.
음, 네.
예.
사실 지금 제가 프로필을 사실 제대로 많이 찾아보진 않았는데 팔십육 년생이더라고요.
음.
그러면 제가 지금 저보다도 네 살이 더 많아요.
팔십육 년생이 몇 살이죠? 음.
그러면 지금 한국 나이로는 서른일곱입니다.
음. 음. 어우. 야, 여자 선수들도 이렇게 이런 나이에 어, 아직까지 할 수 있다라는 거, 그만큼 내 몸 관리를 잘하는 거거든요.
그렇죠. 예, 예.
예, 다른 선수들도 마찬가지지만 여기 지금도 뭐 김혜리 선수 그렇죠. 뭐 심서연 선수도 상당히 오랜, 예, 이영주, 뭐 임선주 선수 마찬가지고, 제가 그 여자 대표팀 코치를 있었을 때 김정미 선수 있었고요.
그렇죠. 올해 배, 어, 대표팀 하고 있는 선수고.
뭐 심서연 선수 있었고요. 임선주.
김정미 선수는 지금 팔십사 년생입니다.
응. 아우.
사실 이제 키퍼는 특성상 좀 더 오래 뛸 수 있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사실 어느 정도 이제 이해가 되는데, 이제 공격수나 이런 좀 강한 좀 그런 체력 요구하는 데들은 아마 자기 관리가 좀 중요하다는 얘기죠.
응. 음. 그렇죠, 그렇죠. 음. 음. 그렇습니다. 뭐 조소현, 지소연 선수도 같이 있었지만 많은 선수들이 이제, 어, 이제 축구 이제 대표 선수의 이름을 올리지 못했고, 좀 그래도 여자 선수들의 그 예전에 그 전성기 때에 좀 버금가는 그런 선수들, 나름 나쁘지 않은 그 선수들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.
네. 네.
뭐 젊고 또 신선하고 또 충분히 팀의 중추적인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선수들 있잖아요. 조소현 선수 있죠.
네.
뭐 지소연 선수 있죠. 뭐 이, 이, 이민아 선수도 있고.
아, 그렇습니다.
네.
지금 지소연 선수가 사실 지금 기-, 그 수원에프씨로 지금 이적했는데 아직 등록등의 절차 때문에 경기 못 뛴다 그래요.
음.
그래서 아마 이제는 A매치도 뛰었고 동아시안컵이 끝나고 나서 이제 다시 리그가 재개되면 아마 그때 팔월 중순 이후에 다시 이제 그때 아마 더블유케이 리그에서 좀 더 가까이 한번 좀 경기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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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개될 때 그렇죠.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선수들의 능력은 예전에 그러니까 세계적인 어떤 수준에는 아직 도달하지 못했지만 그 항상 우리가 내가 방송할 때도 얘기하는 거지만 우리 선수들의 개개인의 어떤 능력 있잖아요.
네.
영향력을 극대화시켜야 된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
음.
그러니까 약간 그 부족한 것들이 항상 그런 게 우리가 항상 대두됐던 그런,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.
네.
뭐 실수는 누구나 하죠. 근데 정말 하지 말아야 될 실수들이 있거든요. 그냥 그런 부분을 좀, 어, 뭐랄까, 하지 말아야 되고, 그래서 확실하게 내가, 어, 공격이면 공격, 수비면 수비, 그렇다고 해서 이게 뭐 따로 분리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공격수도 수비할 때 적극적으로 해서 뭔가 공격 가담을 적극적으로 해줘야 된다는 얘기고요.
네.
수비도 마찬가지로 공격으로 올라갔어. 그럼 내가 결정을 질 수 있는 어떤 그런 상황이 되면 개인의 어떤 능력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축구에서 어 뭐 열한 명, 뭐 부족할 때 열한 명이 조직력으로 뭐 그 팀을 이끌어간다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.
그죠. 음. 네.
근데 일 대일이 강한 팀이, 일 대일이 강한 팀이 저는 그 조직을 더 극대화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.
네.
그러니까 우리 선수들이 지금에 그렇다고 해서 뭐 실력적으로 더 뭐 떨어지거나 그리고 뭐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거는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조금 더 세밀하게 좀 우리가 보완을 좀 더 해주면 충분히 에, 대표 선수로서의 그 자긍심도 갖고 또 팬들이 또 우리 여자 선수들 예전에 그런 얘기 많이 했거든요.
네.
월드컵에 우승하는 거는 남자보다 여자가 더 빠르다.
아, 그쵸. 사실 저도 그거는 비슷, 같은 생각이거든요.
예, 그런 얘기, 예, 예, 그런 얘기들 정말 많이 했거든요.
예.
근데 아직 거기까지 올라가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좀 더 그 보완해야 되고 또 콜린베 감독도 많이 생각할 거예요.
네네.
네, 이번 대회를 통해서 좀 우리가 좀 잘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지금 뭐 여민지 선수가 없네요 라고 하는데 아무래도 뭐 이제 발탁은 이번에는 안 된 것 같아요.
음. 아, 여민지 선수.
예, 워낙 또 그 여자 선수 중에 워낙 잘하는 선수 많기 때문에.
아, 여민지 선수도 이 선수도 제가 개인적으로는 여자 축구의 한 획을 그을 수 있는 선수였는데, 그러니까 조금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.
예.
그러니까 남자 선수들로 치자면 정말 많이 그, 아, 이, 이 선수는 톱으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, 그런데 그렇게 묻혀서 간 선수들이 많잖아요.
그렇죠. 예.
그러니까 여민지 선수도, 그러니까 우리가 언더 이십 우승할 때 진짜 우승, 저 우승 멤버였고 엠브이피 받았잖아요. 여민지 선수가. 맞죠?
그렇죠. 예, 예.
예, 예.
음, 유, 유십칠.
예, 그, 그때 당시에 정말 최고의 활약을 보여줬었는데, 이게 이제 성인이 돼서 이제, 어, 프로에 가고 좀 부상도 좀 있었고요.
그러니까 여러 가지 약간의 좀, 어, 악재도 좀 있었던 것 같은 느낌이요. 그러니까 분명히 그 약간 그냥 평범한 선수로 그냥, 그냥 전락했다? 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
아, 여자, 아, 저도 좀 저 생각 들어요.
음.
여자 이강인 이승우 느낌. 그치, 바르샤 뛸 때 그리고 또 청, 청자할 때는 워낙 다 소위 말해 다 씹어 먹었는데 이게 성인으로 왔을 때는 그 성장의 폭을 이어가는 선수들이 사실 많지 않고 오히려 청재 때 별로 각광 못 받다가 성인 돼가지고 뭐 국대 뽑히다던가 이런 선수들도 많고 하다 보니까.
그러니까, 아, 어, 어. 그래요, 예. 음. 음. 그러니까 그냥 여민지 선수가 어, 골 결정력이나 그런 부분은 정말 좋은데, 그러니까 약간 뭔가 힘이 좀 느껴지지 않는 그런 거 있잖아요.
네. 네.
이게 파워풀한 어떤 선수로서의 모습은 조금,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여민지 선수의 어떤 어, 축구하는 것들을 제가 많이는 못 봤어요.
네네.
근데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좀 그런 부분이 좀, 어, 약해서 뭔가 이렇게 더 팍 올라서야 되거든요. 근데 그러지 못했던 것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
네.
저는 개인적으로. 예.
자, 이제 뭐 제가 일정을 말씀드리고 있지만 어쨌든 조금 공격수를 좀 많이 어쨌든 이제 이게 꼭 저 공격수 공격수만 쓰는 건 아니지만 좀 이제 공격의 힘을 많이 준 것 같아요.
음. 음.
근데 이제 아무래도 보시면 이제 박은선 선수를 이제 들어왔던 이유가 좀 측면 윙 포워드는 많은데 좀 가운데서 할 수 있는 스트라이커가 많이 좀 부재하다는 느낌이 들어요.
음. 음.
그래서 예, 좀, 좀 플레이라든가 어쨌든 선수를 영입하는데 쉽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
그러니까, 예. 어차피 지금 뭐, 어, 뭐 최유리 선수라든지, 그러니까 추효주 뭐, 그러니까 젊고 신선하고 또 이제, 이제 중추로, 중추적인 어떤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선수들이 있긴 한데, <laughs> 이 여자 축구에 또 그런 거 있잖아요. 결정을 질 수 있는 한 방 있잖아요.
네.
그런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가 필요한데, 저는 박은선 선수가 이게 워낙 힘이 좋고 스피드가 파워풀한 선수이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의 이 나이에 진짜 얼마만큼 해줄지 모르겠지만 어떤 그런 상황 상황에서 있잖아요. 다른 선수들보다는 조금 더 있잖아요. 그 힘이, 힘이 좀 느껴질 수 있는 선수고, 또 그런 상황에서도 또 득점을 만들어낼 수 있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상대와 싸워줄 수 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피지컬에서 밀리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다른 선수들도 어, 박은선 선수 하나가 이 대표팀에 영입이 됐다고 해서라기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, 더 도움을 받지, 받지 않을까.
네. 네.
왜냐면 또 다른 팀들은 경계 대상이 일 호가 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몸이 예전에 정말 한참 좋았을 때 그 몸이라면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나쁘지 않거든요. 근데 그런 상황에서 만약에 가져가서 연결, 연결고리를 한다? 줄라탄 이브라히모비치 되는 거죠.
아, 아주 그렇습니다.
여자. 최고의 어떤, 예, 최고의 선수로서의 모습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고요.
<laughs> 최고의.
여튼, 예.
자, 저희가 이제 동아시안컵은 이제 칠월 이제 십구일 어, 일본과의 경기를 시작으로.
음, 음. 아, 니폰!
네. 근데 지금 저희가 보니까 이천십구 년에 동아시안컵이 있었는데 우승은 일본이었고 여자 우승은 사실 뭐 네 개 국가라서 뭐 그래도 사실 결국엔 이건 여-, 일본과 중국의 자존심 싸움이기 때문에 근데 일본한테 아쉽게도 졌던 기억이 있어서 이번에 조금
음, 음, 네. 아, 이천십구 년, 네. 음. 이렇게. 음. 음. 근데, 우리가 항상 있잖아요. 뭐 월드컵이라든지 어쨌든 올림픽이라든지 이번에도 어, 이겨야 될 팀들한테 좀 이겨서 뭔가 올라가야 되는데 일본이나 항상 뭐 중국도 약간의 중국은 많이 좀 떨어진 듯한 느낌도 있지만 그래도 이, 이들에게 약간 발목 잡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잖아요.
이 여자 축구 같은 경우에는 사실 남자, 남자라고 하면 사실 저희가 뚜까 뺄 수도 있는 약간 스쿼드 갖고 있는데 여자 축구는 그때도 저희가 여기서 중국 했을 때도 이기고 있다가 좀 아쉽게 역전패 당했던 그때 기억 있잖아요.
응. 음. 아, 그, 그러니까요.
그래서 어, 중국은 좀 뒷심도 강한 선수가 많고.
예. 이게, 예. 그래서 그러니까 요번에도 일단은 어 뭐 중국이나 뭐 일본하고도 경기를 한 번씩 하니까요.
네. 네네.
뭐 우리가 그러니까 콜린벨 감독이 원하는 뭐 대만도 경기를 하는 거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플레이를 조금 더 항상 제가 여자 축구를 보면서 느끼 아까 얘기했던 것 중에 실수하지 말아야 될 곳은 실수를 하고 또 공격에서 좀 더 막 힘으로 좀 이겨주고 싸워줘서 뭐 아기자기한 플레이는 어느 정도 되는데 거기서 조금 더 세밀하게 뭔가 마무리 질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런 부분들이 또 그런 부분에 문제가 있다라는 어떤 그런 어, 느낌을 받지 않게끔 좀 잘 준비를 했겠죠. 그래서 뭐 첫 경기서부터 정말 우리 일본을 상대로 해서 뭐 칠월 지금 십구 일이잖아요.
네. 지금 이제 남 여자는 칠월 십구일 날 시작하고요. 남자 같은 경우에는 칠월 이십, 아니 다음 날 바로 중국과의 경기로 이제 또 비슷한 식의 진행을 하니까 사실 그 저 때 저번 때는 또 우리나라가 또 우승해서 그냥 그래도 자존심을 지킨 대회다 보니까.
음, 음, 음. 어, 오케이. 음. 그러니까요. 음. 그러니까 동반 우승했으면 좋겠고요.
네.
그러니까 여, 어쨌든 우리 여자 축구 국가대표 콜린벨 감독이 뭐 어쨌든 외국인 감독이 부임해서 상당히 노력하는 모습들이 보이잖아요.
네. 네.
그리고 또 성적도 성적을 내면서 우리가 하고자 하는 정말 축구를 팬들에게 잘 보여줘서 여자 축구의 그 저력, 힘을 확실하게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
네.
I can do it!
아, 파이팅!
대한민국 여자 축구팀 파이팅입니다.
아, 파이팅입니다. 아, 넘버원이죠.
원, 투, 쓰리 넘버원이죠. 슈퍼 세이브, 슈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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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이브입니다.
세이브.